칠월 달에 또는 팔월 달에 입문하셨으면 그냥 일 차만 노리면 사실 일 차 합격은 무조건 할 수 있거든요. 그냥 심화종합반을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이 차 선행을 다 한다든지 세무사 시험에 무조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병행하시는 분인데 예를 들어서 이 차 선행을 한다? 하반기 시작했는데 무조건 떨어져요. 칠월 입문이거나 팔월 입문인데 전업하시는 수험생들, 그리고 되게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조금 아쉬워요. 일 차만 하기에는. 이 차 선행을 아예 못하고 일 차 합격을 하게 되면 정말 힘들거든요. 사실 동차는 합격 확률이 거의 빵 퍼센트라고 생각하면 되고요. 재무회계 원가, 지엽적인 챕터나 어려운 챕터를 줄이고 바로 객관식 문제를 돌리면서 남는 시간을 세무회계 소득세 부가세를 가져가는 구월 입문 공부 계획표라든지 그거를 보시면 최소한의 제가 이 차 선행을 좀 해야 된다. 그 내용은 사실은 세무회계에 있습니다. 세무회계 소득세 부가세만이라도 우리가 최소한 가져가자. 근데 하지만 이 차 선행을 하지 않, 않았다 하더라도 무조건 일 차 합격하는 게 훨씬 나아요. 계속 일 차생은 그냥 일 차생의 시각으로밖에 볼 수 없기 때문에 실력이 그렇게 늘지 않아요.